국무회의에서 이재명 대통령한테 또 혼난 겁니다.
네.
그러니까 오늘은 좀 더, 예. 오늘은 더 직접적으로, 저번에는 이게 사실 저번에 혼난 거랑 연결돼요.
예.
저번에 국회에 가서 선출된 국회의원들 무시하지 마라.
그렇죠. 존중해야 된다.
잘 경청하고 존중해야 된다. 조금 우회적으로 이진숙 위원장이 그 전날 국회 과방에서 자꾸 말싸움하니까 그걸 이렇게 약간 우회적으로 이렇게 지적을 했었죠. 그런데 어제 과방위에서 국회 과방위가 방송 3법을 전체회의 통과를 시켰어요.
예.
이진숙 위원장이 주무부처니까 당연히 참석하고 있었는데 이 방송 3법을 두고 갑자기 대통령이 방통위안을 따로 마련하라고 나한테 지시해서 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예.
영상이 있는데 네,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
제가 듣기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정부는 방송 장악, 언론 장악을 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싶지 않다. 그래서 방통위 안을 만들어 보라 라고 하셨고, 내가 스스로 방송 3법 논의를 중단시켰다 이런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저는 당연히 대통령 지시사항으로 그 지시에 따라서 안을 만들라고 사무처에 이야기를 했습니다. 다만 국정기획위원회하고 타이밍이 조금 맞지 않아서 여당 내에서 어떤 소통, 커뮤니케이션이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대통령으로부터 받은 업무 지시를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정확히 방송 3법에 대한 방통위안을 내라고 대통령께서 지시하셨습니까?
예, 방송 3법에 대해서 방통위 안을 만들어 보라.
이거 확인하겠습니다.
예.
예, 저희가 확인했는데요. 현재 확인은 되지 않는 사항입니다. 예, 그대로 워딩이에요. 답변 온 거. 그리고 별도의 지시사항이 내려온 것도 없습니다. 들으셨죠, 의원님들? 참고해서 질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까요? 방송 3법에 대해 이진숙 위원장에게 대통령이 방통위 안을 만들라고 지시했다라는 발언에 대하여 저희가 즉시 확인했습니다. 현재 확인은 되지 않는 사항입니다. 그리고 별도의 지시사항이 내려온 것도 없습니다. 여기까지 하면 되죠?
팩트체크를 그냥 현장에서 바로 해버린.
네, 어제 과방위 현장에서
네.
예.
바로 한 거고요. 대통령실에서도 어제 곧바로 강효장 대변인이 반박을 했습니다. 그 대통령하고 그 관련 대화를 할 때, 아, 이거 나오네요. 예, 이거는 오늘 아마 대통령이 직접 혼낸 거 얘기하는 것 같은데.
예, 오늘입니다. 오늘.
예, 일단 영상 보고 오겠습니다.
네.
국무회의 참석자들에게 국무회의는 국정을 논하는 자리이기에 비공개 회의 내용을 개인 정치에 왜곡해 활용해서는 안 된다고 강한 어조로 질책했습니다.
사실상 이진숙 방통위원장에 대한 어떤 경고라고 해석해도 될까요?
지시가 아니라 의견을 묻는 거였다라는 말씀이었고요.
예.
네, 어제도 뭐 비슷한 취지로.
음.
근데 어제 이제 강유정 대변인의 반박이 더 주목이 됐던 거는 일단 이진숙 위원장 말은 사실이 아니다. 그런 지시를 내린 적도 없고 그냥 의견을 묻는 수준이었는데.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이 잘 대해줬는데
맞아요.
네.
그거를 막 본인이
예.
그렇죠.
자가 발전하고 왜곡도 해가지고 본인의 정치적인 어떤 그 이익으로 예,
어.
활용하고 있는 거예요.
활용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빵을 좋아하셔서 그런지 모든 사안에 자꾸 이스트를 넣으세요.
<laughs>
네.
아, 부풀린, 아!
차 부풀려 이렇게.
와, 오늘 <laughs>
어. 요것만 난 그냥 반죽 하나 가지고서 그냥 빵 부풀려가지고.
아.
그렇죠.
예.
랩 씌워놔야죠.
네.
이게 너무 부풀리면 아예 왜곡이 되는 거거든요.
네, 더 할 수 있도록.
너무 부풀리면은.
그렇죠. 예.
저번에도 이재명 대통령이 이진숙 위원장이 국무회의 와가지고 자기 임기 보장해달라고 하면서 대통령 몫 부위원장 임명해주세요. 자기 부위원장 출근해 있는데 이런 식으로 요구했더니 이재명 대통령이 그 한 명 더 임명한다고 의결이 되느냐.
그렇죠.
1대1로 있으면 의결이 안 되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했더니 이진숙 위원장이 다음날 <laughs> 그렇죠.
Beautiful well이었나요? <laughs>
아름답게 하겠다 그랬는데 다음날 이재명 대통령이 방통위 2인 체제를 인정했다. 이렇게 쓴 적이 있어요.
맞아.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두 번째입니다. 지금 대통령 발언을 자기 멋대로 거기다가 자기 정치적 이득을 위해 왜곡한 게 벌써 두 번째라는 거예요.
맞아요. 그러네요. 예.
그래서 사실 어제 강유정 대변인의 어제 해명이 좀 더 주목해볼 만한데 뭐라 그러냐면은 국회에서 이 방송 3법을 논의한 지가 엄청 오래됐다.
예.
방통위는 주무부처로서 그동안 국회에서 이 법을 논의할 때 그때 같이 논의하고 같이 안을 만들었어야지. 국회에서 논의 다 해서 처리하기 직전인데 이제 와서 방통위 안을 만들겠다라고 하는 것은 대통령이 지난 국무회의에서 선출 권력인 국회의원들을 존중하라고 했는데 그 지시를 어기는 것이다.
예.
어제 강유정 대변인의 반박은 요게 핵심이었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 이진숙 위원장은 단순히 대통령 발언만 왜곡해서 자기 정치에 쓰는 게 아니라 이 국회에서 단 한 번도 이 법안에 대해서 논의한 적도 없으면서 본인의 위원장으로서의 직무를 사실상 안 해가면서 이제 와서 법을 만들겠다면서 사실상 깽판을 치는 거거든요. 방통위안을 이제 와서 만들겠다는 건.
맞아요.
그런 깽판까지 쳐가면서 자기 정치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그 이진숙 영상 보니까 그 사실 가장 저는 주목했던 게 그 옆에 앉아 있는 유상임 장관 표정이
예.
음.
본인도 국무위원이니까 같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네.
표정이 뭔 소리를 하는 거야?
<laughs>
무슨 소리인데 약간 그 느낌이 <laughs> 보면은 굉장히 좀 뭔
어. <laughs>
아, 그러네 진짜.
소리를 하는 거야?
음.
분명히 같이 있었을 것 같은데
표정이 굉장히 안 좋긴 하네요.
아.
계속 인상 쓰고 있더라고요. 뭐 차마 얘기는 못 하겠지만.
<laughs> 곽산 씨의 물론 추론입니다.
네.
<laughs> 표정이 너무 안 좋긴 해요, 근데.
<laughs> 예, 곽산 씨의 어떤
아.
예,
관심법이에요.
네.
예.
관심법이에요. 예.
아, 나도 지금 몸살이 되는데 왜 자꾸 불편하게 만들어?
<laughs>
네, 이제 유상임 위원장은
<laughs>
적당히 하고 가자.
<laughs> 왜냐면 본인은
말려들었어.
<laughs> 몸 조심할 것처럼 하더니.
아니, 국회의원들의 질문을 받는 자리가 얼마나 좀 곤혹스러워요. 그러니까 아 빨리 끝내고 가자 뭐 이런 걸 수도 있죠.
예.
유상임 위원장은 더 그런 마음이 드는 게 본인은 이제 좀 있으면 끝나요. 왜냐면 후임 장관 이제 좀 있으면은 청문회 하거든요.
끝나지.
근데 이진숙은 아니거든.
그렇죠.
이진숙 위원장은 자기 후임도 없고.
지금 떨어지는 낙엽도 조심해야 되는데 옆에서 계속.
<laughs> 옆에서 계속 가다.
<laughs> 아우, 나 진짜 얼마 안 남았는데 좀 조용히 가자 좀.
또 시작이네. 아,
<laughs>
아,
예. 그 방송 3법에 대해서는 뭐 약간의 논란이 뭐 있었는데 그게 정리가 됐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지금 과방위 전체회의 통과하고 이제 법사위 본회의 남았는데 그 방송 3법 개정안에 대해서 이재명 대통령도 뜻을 같이 한다, 큰 틀에서.
그럼요.
예, 그렇게 정리가, 왜냐하면 중간에 좀 논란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이 뭐 예, 뭐 다른 생각이냐, 속도 조절을 원하냐 이런 얘기가 일각에서 있었으나 그게 다 팩트가 다 정리돼가지고 예, 이 안대로 간다.
예, 뭐 이재명 대통령 속도 조절을 원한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예. 네.
예, 이 안에 대통령도 당연히 큰 뜻에서 찬성한다는 입장으로 정리가 돼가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대통령이 뭐 조금 생각 다르다고 해도 국회에서 처리가 거의 다 된 법에 대해서 대통령이 또 뭐라 왈가왈부하기 어려운 점도 있어요.
예, 예.
예.
아무튼 이건 뭐 빨리 신속히 통과가 되어야죠.
네, 그리고 이진숙 위원장은 오늘 대통령한테만 혼난 게 아니고 감사원한테도 주의 처분 받았습니다.
네.
이게 주의 처분이 사실 뭐 결정적으로 강제력이 있는 제재는 아니지만 아직 최재해 감사원장, 유병호 감사위원 등 윤석열 쪽 사람들이 있는 감사원인데 이진숙 방통위원장에게 공무원으로서의 정치적 중립 위반 의무를 위반했다면서 주의 처분을 내린 거예요.
네. 예.
이건 공식적인 징계 내리는 그 이유는 작년 8월 9월 탄핵당해서 직무정지된 상태에서 심지어는 예, 이진숙 위원장이 탄핵당해서 직무정지된 상태에서 계속 국유튜브 나와가지고 민주당 좌파라고 욕하고 이런 노골적인 정치 발언을 했기 때문에 공무원으로서의 중립 의무를 위반했다.
예. 그때는 본인이 탄핵당한 걸 얘기하죠. 예. 방송. 예, 지금 저희가 두 개 사례만 가져와 봤는데 펜앤드마이크 나가가지고 저런 말을 했고요.
예.
읽지 않겠습니다. 예.
네.
배승희의 따따붙다 나가.